안녕 친구들, 소율티비의 소율이야. 오늘은 우리 고장의 옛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. 바로 의구총에 관한 이야기야. 내가 그림을 그려서 이야기를 들려줄게. 잘 들어봐. 지금으로부터 사백 년 전에 노성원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. 그는 항구 한 마리를 기르고 있었는데 주인을 잘 따르고 똑똑한 개였대. 어느 날 노성원이 이웃마을에 볼일을 보러 갔다가 술에 잔뜩 취했지 뭐야. 집에 돌아오는 길에 그만 쓰러져 잠이 들었어. 그때 길 옆에서 불길이 치솟았어. 항구는 주인을 깨우려고 멍멍 짖어도 봤지만 술에 잔뜩 취한 나머지 일어나지 않았어. 그때 항구는 조금 떨어진 낙동강까지 달려가 온몸에 몸을 흠뻑 적시고 와서는 불을 껐어. 수십 번 반복한 끝에 겨우 불은 껐지만 항구는 온몸이 불에 타서 죽고 말았어. 주인이 깨어나서 죽어있는 항구를 보고 너무 슬퍼했어. 주인을 살리기 위해 자기 목숨을 건 항구가 대견하고 감동받아 노성원은 간을 짜주고 무덤을 만들어 주었어. 바로 그 무덤이 해평면에 있는 의구총이야. 우리 마을에 이런, 이런 이야기가 있다니 너무 신기하고 재밌는 것 같아. 다음에는 의구총에 방문해 봐야겠어. 친구들, 그럼 안녕!